우리는 연약하나 하나님은 강하시고 우리는 실패하나 하나님은 실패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떤 상황, 어떤 상대에 상관없이 항상 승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상황에 상관없이 조건, 환경, 능력 따지지 말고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해야지 됩니다. 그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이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두 번이나 패하고 법궤마저 빼앗겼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사했고 그 소식을 들은 엘리 제사장은 성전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고 말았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에 보면 초실절 규례가 나오는데 출애굽 특별히 열 번째 재앙을 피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모든 동식물, 사람, 모든 초태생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제물로 드리는 신앙 규례지요. 거기 십삼 절에 보면 나귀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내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할지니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나귀 또한 뭐 그 경제적 가치를 배려하신 것이겠죠. 어린 양을 대신 잡아서 대속물로 그렇게 해서 대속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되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드리게 하신 것입니다. 중요한 건 후반부에 나오는 말씀인데 그렇게 하지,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어버려라. 즉 목이 부러져 죽는 것은 대속받지 못한 죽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런 죽음을 맞이했다는 거예요? 엘리 제사장이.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한번 죽는 것입니다. 속죄함 받은 죽음과 속죄받지 못한 죽음만 있을 뿐입니다. 천하의 제사장이라도 속죄함 받지 못하면 영벌에 처해지는 것이고 나사로 같은 거지 인생이라도 속죄함 받으면 영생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엘리가 성전 문 곁에서 죽었다는 그 말씀에 마음이 참 먹먹했어요. 어찌됐거나 일평생 제사장으로 살아온 사람인데 너 또 수도 없이 성전을 드나들었던 사람이고 남들은 단 한 번도 들어가지 못했던 그 지성소에도 수시로 이렇게 들어가 하나님을 독대했던 사람 아니겠어요?
예, 그런데 마지막 순간 그가 있던 장소는 어디예요? 성전문 입구 곁에, 성전문 곁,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 상태에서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엘리가 얼마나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것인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또 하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 중에도 그런 사람 생길 수 있어요. 천국문 입구까지는 갔는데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발을 동동 구르는 사람, 때늦은 후회를 하면서 제발 들여보내주세요 동거가면서 우는 사람, 처음 가졌던 신앙을 끝까지 가지고 가는 게 참 중요한 거죠. 이십사 시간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언제 실족하지 모르는 것, 실족할지 모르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깨어있고 내일도 깨어있고 항상 깨어있기를 기도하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언약궤를 빼앗은 블레셋 사람들은 기고만장했습니다. 빼앗은 언약궤를 그들이 섬기는 다곤 신전이 있는 아스도로스, 아스돗으로 옮겨서 신상 옆에다 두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십시오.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고대 근동 사람들은 강한 신을 가진 민족이 약한 신을 가진 민족에게 승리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에 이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강한 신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했을 거란 말씀이죠. 그런데 하루 만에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삼 절부터 오 절 말씀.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일 절 이 절에서는 블레셋 사람들이 그랬는데 여기 삼 절에서는 아스돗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싸운 군인들과 도시에 사는 백성들, 똑같은 블레셋 사람들이지만 구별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다르게 한 것이죠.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물리치고 여호와의 법궤를 빼앗아다가 다곤 신 옆에다가 두었다는 그 소문을 들은 아스돗 성에 사는 백성들이 역시 우리가 믿는 다곤 신이 최고구나, 다곤 신에게 빌면 복 받겠구나. 밤잠을 설치고 새벽부터 부지런을 떨어서 우상 앞에다가 그렇게 제사 드리려고 이렇게 달려간 것이지요. 예전에 전도사로 사역할 때 새벽 기도가 하다 보면 길가에 있는 사찰 하나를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 앞을 지나면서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던 생각이 납니다. 서울 시내지만 상당히 오래된 역사 있는 사찰이었습니다. 길가에 현수막이 붙어 있는데 교회에서 사십 일 특새 이렇게 써놓는 것처럼 일반 시간, 일만 시간 특별 새벽 예불. 야, 교회는 사십 일 수준인데 절은 일만 시간 수준이에요. 근데 그 새벽에 중도 아닌데 법복 바지 이렇게 챙겨 입고 절에 가는 사람들이 뭐 즐비합니다. 그 사람들이 불상이, 예? 불상이 그들이 절하고 예불하는 그 불상이 부처가 사신 우상이라고 생각하면 그 정성, 뭐 그 부지런을 떨겠습니까? 모르니까. 진짜 살아있는 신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그런 거죠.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신데 우상한테 절하면 복 받는 줄 알고 그런 자각 속에 빠져가지고 오늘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지 되는 이유, 더 간절하게 부르짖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또 우선적으로 기도해야 되지만 그렇게 세상에 헛된 우상에다 절하고 헛된 우상 섬기는 자들을 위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중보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스돗 사람들도 그런 정성, 그런 마음으로 일찌감치 신전을 찾은 거예요. 그런데 신전 안에 들어가 보니까 다곤 신상이 언약궤 앞에 엎드러져서 그 얼굴이 땅에 닿아 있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엎드러져라는 말이 있는데 히브리어로 나팔이라고 그럽니다. 왕 앞에서 신하가 바짝 엎드릴 때 사용하는 말. 깜짝 놀랐죠. 그 광경을 바라보면서 누가 실수로 이런 건가 아니면 누가 불손한 자가 장난질한 건가. 그래서 일으켜 세우고 원래 자리에다가 이렇게 다시 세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일찍 또 가봤어요. 그랬더니 모양은 어제와 똑같은데 이번에는 머리와 두 손목이 다 끊어져서 문지방에 가 있고 몸뚱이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 그런 광경이 눈에 이렇게 쫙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그런데 상황이 이런 상황이 되면 뭔가 이상한 낌새를, 낌새를 좀 눈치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스돗 사람들은 그런 낌새를 전혀 차리지 못하죠. 예? 영적으로 완전히 어두워져 있는 상태, 우상에 푹 빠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다곤신의 머리와 손목이 닿은 곳이다. 이곳은 거룩한 곳이다. 그때부터 이 신전 문지방을 밟지 않고 드나드는 그런 전통이 생겼다. 오늘 말씀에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상에 빠져 살면 사람이 이렇게 어리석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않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을 안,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영접하게 하시고 새 생명 되게 하신 것, 그러므로 무한 감사하면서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오늘도 우리 권사님 가끔가다 그 말씀 하시잖아요. 그죠? 누구보다도 정성스럽게 복장 꾸미고 또 예물 준비해가지고 불상 앞에다 다 갖다 바쳤을 거란 말이죠. 그래도 불상만 그래요. 우리 삶 가운데 우상될 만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다 그 우상에 빠져 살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여 주의 백성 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 뜨면 감사, 눈 감아도 감사, 예? 살아있으면 감사, 살아있음에 감사, 감사, 무슨 일을 만나도 감사, 늘 감사해야 되는 것. 그 구원의 감격 하나만 가지고도 그런 감사하는 삶을 날마다 살아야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그렇게 날마다 감사, 항상 감사가 차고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음? 정신을 못 차리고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아스돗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이 진정한 신 참신이라는 사실을 본격적으로 이렇게 나타내시고 드러내기 시작하세요. 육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독한 종기를 엄중히, 그러니까 아주 심각하게 그 일대가 다 망할 정도로 재앙을 이렇게 내리신 것이죠. 그때서야 이 아스돗 사람들이 하나님을 조금씩 의식하기 시작해요. 칠 절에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또 팔 절에는 그래서 언약궤를 블레셋의 수도 가드로 옮겨가죠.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돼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거기서도 재앙이 일어나는데 더 큰 재앙이 일어났다. 구 절 말씀 보세요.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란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환난, 고통, 고통, 아픔 닥쳐올 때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잘 깨달아야 돼요.
그 근원이 다 죄로부터 시작된 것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그걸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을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 그러니까 잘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삶에 어려움이 생길 때 더욱더 주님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에그론이란 성읍으로 보냈어요. 근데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일, 또 그보다 더 큰 재앙이 더 확대되어서 다 이렇게 일어나게 되죠. 왜요? 계속해서 이 아스, 이 아스돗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우상을 놓지 못하니까 여기 말씀 보면 우리 다곤이라고 그러잖아요. 계속해서 우리 다곤이다, 우리 다곤이다. 하나님을 좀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런 재앙들을 보내셨는데 끝까지 하나님을 제대로 깨닫, 깨닫지 못하고 우리 다곤을 놓지 못하고 사는 어리석은 인생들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 안에도 그런 모습 없습니까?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은혜도 베푸시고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하면 어려움도 주시고 환난도 주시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놓지 못하는 거, 우상으로 손에 쥐고 붙들고 사는 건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 새벽에 그 모든 것들이 다 제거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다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붙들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거예요, 그 인생을. 믿습니까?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주인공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음? 계속해서 누가 참신이고 진정한 승리자인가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나타내신 거예요. 음? 그런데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피하기만 하죠. 그것이 십이 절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 결과적으로 온 블레셋 사람들이 고통 속에 죽고 신음하며 부르짖게 울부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는 자는 천상천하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늘 승리하세요. 항상 승리하세요. 구십구 퍼센트 승리하시는 분이 아니라 백 퍼센트 승리하세요. 믿습니까? 우리는 실패해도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그것을 증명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은 인간의 실패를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의 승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가 그러므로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말씀과 함께하는 우리, 영적으로 깨어 부르짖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승리를 주십니다. 우리는 이십사 시간 전쟁의 위협에 놓여 있는 사람이에요. 북한이 저 위에 대치하고 있어서가 아니에요. 사단 마귀와 이십사 시간 우리는 자면서 또 싸우는 사람이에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승리 주실 것입니다.